제가 하와이에 이제 백억 정도 집을 이제 살려고 그래요. 백억짜리 집을. 그럼 제일 먼저 뭐 해야 되겠습니까? 백억짜리 집을 살려면 뭐 해야 돼요? 뭐긴 뭐예요? 은행 대출 받아야죠. <laughs> 그래서 은행 가서 저 하와이에 백억짜리 집 살려고 하는데 대출 좀 해주세요. 대출 좀 해주세요. 하와이에 이 집 살 목적으로 한다고요. 그래서 얘를 뭐라고 그러냐면 그냥 아주 쉽게 얘기하면 특정 차입금이라고 할게요. 제가 하와이에, 그냥 들으시면 돼요. 돈 하와이에 집 지을 목적으로 차입금 한 이십억 빌렸어요. 이십억. 요거 이율이 사 퍼센트래요. 그냥 연초에 빌렸다고 할게요. 연초에. 연초에. 그럼 엑스 일 년 초에 제가 현금 이십억 받고요. 그 다음에 차입금인데 하와이에 집질 목적으로 빌려왔으니까 특정 차입금이겠죠? 특정 차입금으로 이십억 이렇게 회계 처리했다고 할게요. 뭐 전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주택 자금 대출이나 주택 구입 자금 대출이나 전세자금 대출도 실제로 그 특정 목적에만 쓰여야 되기 때문에 보통 돈을 저희가 전세자금 대출 받는다고 하더라도 은행에서 저희한테 주는 게 아니라 집주인 계좌로 바로 써준다고요. 저희가 받고 나눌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것도 뭐 그렇겠죠. 여기까지 하고 나서 제가 마통도 뚫어놓은 게 있었어요. 일반 차입금. 그냥 운용자금으로 돈 빵꾸날 때마다 쓰려고 마통을 뚫어놓은 게 있었다고요. 일반 차입금이에요. 기업도 야, 우리 운용자금 부족할지도 모르니까 미리 은행에서 대출해준다는데 대출 좀 받아놓을까? 그게 일반 차입금입니다. 그래서 일반 차입금으로 또 한 사십억 있었다고 할고 한 오십억 있었다고 할게요. 요거는 이율이 한 이 퍼센트였어요. 그쵸? 그럼 제가 이것도 썼다고 할게요. 이것도 돈 빌려왔다고 할게요. 지금 현금 오십억 차입금인데 그냥 운용 목적으로 일반 차입금을 빌렸는데 이번에 하와이 집 짓느냐고 요 오십억도 썼다고 할게요. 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근데 하와이 집 짓는데 들어가는 돈이 백억이라고요. 백억. 하와이 집 짓는데 들어가는 돈이 백억이에요. 내가 연초에 하와이 집 짓는데 백억을 썼다고 할게요. 그래서 여기 현금 백억이 나갔고요. 지금 건물을 짓고 있는 상태래요. 그럼 계정 못 써야 돼요. 건설 중 자산이죠. 그래서 건설 중 자산으로 백억 이렇게 기재해 놨습니다. 가볍게 들으시면 돼요. 그럼 삼십억 빵꾸 나잖아. 삼십억은 뭐예요? 삼십억 빵꾸 난 건 뭐예요? 아니, 집 짓는데 백억 든대요. 근데 내가 하와이에 집 짓는 목적으로 은행에서 대출받은 게 이십억이고 그냥 마통에서 빌려온 게 오십억이라고요. 그럼 칠십억이잖아요. 삼십억은 뭐예요? 삼십억 어디서 났어요? 그쵸. 삼십억은 내 돈이에요. 내 돈. 내 돈 쓴 거라고요. 그쵸? 내 돈 쓴 거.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 거예요. 하와이. 아, 생각만 해도 너무 좋네요. 하와이 집 지었다고 합시다. 여기까지 하고 나 우리 기말에 뭐가 발생돼요? 기말에? 어, 그냥 여러분 그냥 우리 회계원리 수준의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 긴장 풀고요. 안 어려워요. 우리 엑스 일 년 말에 뭐 해줘야 돼요? 차입금이 있잖아. 뭐 해줘야 돼요? 어제 왜 안 왔어요?
어제 안 왔죠? 아, 빠지시면 안 돼요. <laughs> 오늘 빠지신 분도 빠지시면 안 돼요. 어저께 세법해서 그런지 많이 빠지셨네요. 안부는 어떠시, <laughs> 안부는 어떠셨나요? 그쵸? 나를 쪼개고 싶죠? 그쵸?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들으시면 돼요. 엑스 일 년 만에 뭐가 나오겠습니까? 이자 비용 나오겠지 당연히. 이 퍼센트, 이자율이 사 퍼센트, 이 퍼센트라면서요. 그럼 여기서 이자 얼마 나와요? 팔억 나오고, 여기서 얼마 나와요? 팔억 나오고 얼마? 시, 어, 이? 이? 일억, 일억인가요? 일억 나오겠죠. 그러면은 우리 기말에 회계처 어떻게 해? 은행한테 이자를 줘야 되니까 현금 구억 나가면서 이자 비용으로 구억 이렇게 처리할 거라고요. 이거 돈 왜 빌렸어요? 하와이 집 지려고. 근데 집, 집이 완공이 안 되잖아요. 집이 완공이 안 났기 때문에 이 집에서 지금 효익이 나와요, 안 나와요? 다른 말로 수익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이거 집 안 지려고 요 돈 안 빌렸으면, 집 안 지려고 했으면 요 돈 안 빌렸고, 요 돈 안 빌렸으면 이자 비용 안 나왔다고요. 그럼 얘는 집을 짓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이자 비용이에요. 그럼 비용 처리하는 게 맞겠어요? 지금 수익도 안 나왔는데 비용 처리하는 게 맞겠어요? 일단 자산의 취득원가에 얹어줘야겠어요? 일단 자산의 취득원가에 얹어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회계 처리해? 야, 이거 이자 비용 구억 다 취소해. 무슨 수익이야. 구억 다 취소하고 일단 건설 중 자산으로 다 얹어줘. 왜? 아직 수익이 안 나왔고 요 이자 비용은 이 건물을 짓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건물의 취득원가에 얹어주는 게 맞다고. 그래서 요 행위를 뭐라 그래요? 요 행위를 요 행위를 차입원가 자본화라고 합니다. 우리 지금 뭐 배울 거예요? 이제 이거 얼마인지 계산하는 거 배울 거라고요. 차입원가 자본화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메인으로 할 일은 올해 발생한 이자 비용 중에서 얼마를 건설 중 자산에 넣어줄 것인가, 요거 배울 거라고요. 요거. 어, 선생님 그럼 자산화 아닌가요? 왜 자본화라고 그래요? 맞아요. 원래 명칭은 자산화가 맞아요. 그게 근데 이 번역을 하는 과정에서 자산화가 아니라 자본화라고 번역한 뜻이지, 사실 의미는 자본화가 아니라 자산화가 맞죠. 왜? 이자 비용을 자산에 얹어주는 거니까 자산화가 맞겠죠. 근데 번역상의 문제로 자본화로 썼다는 거 좀 아시면 되고. 선생님 차입원가도 좀 웃기네. 차입원가가 아니라 이자 비용 자본화 아니에요? 그럼? 이자 비용 얘기한다며. 좀 이따 보겠지만 이자 비용 외에도 플러스 알파로 자본화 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차입원가라고 해요. 그렇죠? 여기까지 좀 봤습니다. 그럼 우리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걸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우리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건 당연히 뭐겠어요? 이 단원에서? 예, 자본화 해줄 금액이 얼마냐. 그래서 첫 번째로 시험에서 많이 물어보는 게 자본화 해줄 금액이 얼마냐 물어봅니다. 그럼 자본화, 요 자본화가 일어나면 정보 이용자나 씨이오는 뭐가 궁금하겠어요? 야, 니네 건물 짓고 있다며.
근데 니네 차입원가 자본화 해야 되잖아. 그럼 진짜로 니네 재무상태표에 건설 중 자산으로 들어갈 금액은 얼마야? 요것도 물어본다고요. 건설 중 자산으로 들어갈 금액은 얼마야? 얼마긴 얼마예요? 내가 건물 지려고 지출한 금액에다가 발생하는 자본화 포함시켜주면, 자본화 금액 포함시켜주면 그게 건설 중 자산의 장부 금액이 되겠죠. 어렵지 않죠? 근데 이게 어떻게? 공사 일 년에 끝나? 아, 하와이 집이라면 일 년에 끝날 수도 있겠지만 큰 공장이나 건물을 짓게 되면은 몇 년 걸린다고요. 그럼 지출이 매년 발생할 거고 이자 비용도 매년 발생하니까 자본화되는 금액도 매년 발생하겠지. 그럼 건설 중 자산의 장부 금액은 얼마겠어요? 당연히 누적치겠죠. 누적 지출액과 누적 자본화 금액을 모두 더해준 금액이 건설 중 자산의 장부 금액이 된다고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매년 발생한 금액을 계속 더해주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문제가 쉽게 나오기 때문에 요게 얼마냐만 물어봤지만 요즘은 건설 중 자산의 장부 금액도 물어봐요. 만약에 두 번째 연도라면 올해 지출액과 올해 자본화된 비용만 고려할 게 아니라 전년도 지출액이랑 전년도 자본화된 금액도 고려해 주셔야겠죠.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내가 이 건물 짓는데 얼마를 썼는데. 누적에. 또 뭐도 물어볼까요? 손익계산서에. 손익계산서에서 궁금한 거 뭘까요? 이럴 수도 있다고요, 여러분. 실제로 내가 은행에서 오십억 빌렸는데 건물 짓는데 사십억만 흘러가고 내 돈을 사십억 쓴 거죠. 그럼 이자 비용이 일억 나왔지만 이 중에 뭐에 해당하는 것만 이자 비용 자본화해줘야 돼요. 내가 지금 마통을 한 일억 뚫어놨는데 건물 짓는데 그 중에 팔천만 원만 썼대요. 그럼 이천만 원에 해당하는 이자는 건물 짓는데 필요 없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일반 차입금, 내가 그냥 여유자금으로 오십억을 빌렸는데 실제 이 건물 짓는데 흘러간 돈은 사십억밖에 안 된대. 그냥 들으시면 돼요. 상식적으로. 사십억밖에 안 된대. 그럼 이거 일억을 다 자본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일억 중에서 사십억에 해당하는 부분만 자본할 거라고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나머지 금액은 어디 들어가겠어요? 여전히. 그치. 나머지 금액은 여전히 그냥 손익계산서에 이자 비용으로 있겠죠. 그래서 이자 비용도 많이 물어봐요. 이자 비용은 어떻게 구하면 돼? 당기 이자 비용 발생액에서 요 금액 못 빼주면 돼. 당기 자본화된 이자 비용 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시험에 이자 비용도 물어본다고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아, 이런 걸 이런 걸 물어볼 수 없, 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응용돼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다요, 여러분. 사실 상식적으로 아, 이런 걸 물어볼 수밖에 없겠네. 뒤에서 이제 공부할 때 이런 것들을 좀 중점을 둬서 들어보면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엑스 이 년 초에 건물이 완공됐대. 건물이 완공되면 회계처리 어떻게 합니까? 대체하는 회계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체하는 회계처리를 해보면 건설 중 자산 백구억이 없어지면서 유형자산, 건물이나 기계장치 등으로 대체되겠죠. 아, 유형자산은 안 되겠다. 건물이라고 할게요. 건설 중 자산도 유형자산인데 뭐. 건물로 대체할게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여러분이 출제위원이면 여기까지 한 다음에 엑스 이 년도 말에 뭐 물어보고 싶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출제위원이라면. 여러분이 출제위원 뭐 물어보고 싶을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이자 비용을 왜 자본에 얹어줬어? 자산에 얹어줬어요? 이자 비용을 왜 자산에 얹어줬어? 지금 수익 안 나오니까 나중에 수익 나올 때 이연해서 비용 처리하자고 일단 자산에 얹어준 거 아닙니까? 그럼 이 차입원가 자본화된 금액은 나중에 건물로 바뀌고 요 건물이 어떻게 되면서 비용 처리돼? 감가상각. 그래서 또 뭐 물어보겠어요? 감가상각비가 얼마냐도 물어본다고요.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그렇죠? 감가상각비가 얼마냐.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요런 요런 얘기들을 쭉 해볼 겁니다. 뭐 전혀 어렵지 않겠죠? 자, 보시면 우리 차입원가 자본화는 의도된 용도로 사용하거나 판매 가능한 상태에 이르게 하는데 상당한 기간이 필요한 자산이다. 자산인 적격자산의 취득기간 중에 발생한 차입원가 중에서 일정한 금액을 자산의 원가로 인식하는 것을 말한다. 이 무슨 소리냐면 아주 쉽게 얘기하면 수익 내려면 아직 좀 걸리는 자산을 만드는데 들어간 이자 비용은 자산의 원가로 인식해준다. 이걸 자본화라고 한다고요. 차입원가 자본화. 그럼 이 차입원가 자본화는 강제사항일까요? 선택사항일까요? 차입원가 자본화에서 말문제 제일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강제사항이냐 선택사항이냐 이런 거였는데 강제사항일까요? 선택사항일까요? 강제사항이에요. 무조건 해야 돼요. 무조건. 실제로 근데 웃긴 게 <laughs> 무조건 해. 모든 기업들이 일반적으로 차입원가 자본화를 합니다. 얼마 전에 케이에이아이라고 한국 그 한국에서 비행기 만드는 회사 있거든요. 이 야구가 야, 기억이 안 나네. 케이에이아이 플레임이 이 비행기 만드는 회사인데 얘네 분식회계로 걸렸다고요. 요거 걸렸거든요. 요거 차입원가 자본화. 분식회계 어떻게 했을까요? 일반적으로 기업들은 차입원가 자본화를 많이 하고 싶을까 적게 하고 싶을까? 당연히 많이 하고 싶죠. 이자 비용 하는 것보다 자산 처리하는 게 훨씬 좋잖아요. 실제로 이거 분식회계 사례 보면 당연히 하는 거고 기업들이 건수만 있으면 하려고 그러고 많이 잡으려고 한다고요. 그래요. 아무튼 그래도 저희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읽어볼게요. 시험 문제가 이게 번역돼서 나와요. 케이아이에프알에스에서는 일정한 요건을 만족하는 적격자산 취득, 건설 또는 제조와 직접 관련된 차입 원가는 당해 자산 원가의 일부로 자본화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이게 원문인데 오답 유형으로 뭐가 나오냐면 자본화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럼 틀린 얘기예요. 무조건 해야 된다고요. 자본화할 수 있다 아니야. 좋아요. 여기까지 얘기했고.